그래, 점프.
아, 시간이.
또 아니야?
어, 있어. 그, 없어. 한 명 딸피야. 한 명은 풀피야.
내가 어떻게 이겨, 그러면?
우리는 뒤지는 저에게 생각하라고.
어, 고마워.
이대로 쭉 나가는 거야, 우리 팀. 이게 재밌는 이가 어디 내가 어딜 잘하겠어.
아니, 너 말고.
내 무기 또 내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.
어, 근데 벽돌 핵일까, 과연?
뭐지?
어? 마지막 결승에 노려야 약간 더 상대방이 빡치니까. 아니, 한 대는 맞췄어.
아, 열 대는 맞췄다. 근데 뒤졌다.
아니, 나보고 어떡하라고. 야, 이 친구 플레이건을. 아, 나는 이거 처음 하는데 뭔 짓거리야, 이게.